군 한 이장단 간담회 현장에서 군수가 취재 중이던 기자에게 촬영 중단과 퇴장을 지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식 행사에서 언론 취재를 제한한 이례적인 상황을 두고 군수의 언론 인식과 공적 권한 행사 방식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용석 기자입니다.
지난 십이일 열린 영광군 백수읍 이장단 간담회 현장입니다. 군정 주요 현안을 설명하고 주민 의견을 듣기 위해 영광군이 주최한 공식 행사입니다. 그런데 회의 도중 갑자기 장세일 영광군수가 취재 중이던 기자를 향해 강압적으로 퇴장을 지시합니다.
저 지금 카메라 하고 있는 데는 어디예요?
입니다, 군수님.
왜 촬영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촬영하고 받았어요?
허가 받지는 않았습니다.
얼른 끄고 나가세요.
이장단 간담회는 군이 주최한 공식 행사인데 취재를 막은 겁니다. 이에 현장에 있던 이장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비밀리에 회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공식 간담회잖아요. 각 지역분들하고. 그래서 언론인들이 불참해야 되고 거기에 참석을 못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해가 좀 안 가죠, 저는.
주민들 역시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대통령 국무회의도 국민들한테 생중계가 되는 마당에 이장단 회의가 뭐 그리 중요하고 큰 행사라고 언론을 추천하는 데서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고 왜 막았는지 오히려 그게 더 궁금합니다.
당시 퇴출된 언론사는 최근 영광군 행정 전반에 대해 비판적인 기사를 지속적으로 보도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강제 퇴장 조치가 이 같은 보도와 관련이 있는 것 아닌지에 대한 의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광군 측은 이에 대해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씨 최용석입니다.